네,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조조 캐릭터와 우리 소현 씨가 어떤 점이 뭐 외적인 부분 말고도 닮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.
우선 조조를 연기할 때 저랑 닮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차분하고 조금 조용하고 약간 어두운 그런 이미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아무래도 힘들고 약간 좀 슬프고 우울한 역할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.
이런 역할들.
근데 이제 그런 모습도 충분히 저에게는 갖고 있지만 또 그 안에서는 굉장히 단단하고 되게 강한 그런 내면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조조가 언뜻 보기엔 되게 연약하고 뭔가 약하고 막 보호해줘야 될 것 같고 되게 안쓰러운 캐릭터인데 그 안에선 굉장히 단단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단단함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공감이 많이 됐고, 그래서 캐릭터 연기를 할 때 조금은 수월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
네.